음.
여기를 이렇게 덮어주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메꿔주는 거.
음. 그래서 이 위에다가 이렇게 미리 깔아놨구나.
응, 이렇게 깔아놔. 그리고 이제 손으로 하기도 힘들잖아? 더 쉬운 방법이 있어.
음. 뭔데?
이거는 내가 그냥 꿀팁인데, 내가 특별히 그냥 시청자분들.
음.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아침에는 서늘이야. 그래가지고 이제는 긴팔이 어울립니다. 춥더라고, 아침 공기가.
음. 추운데 이렇게 일찍 나와서 뭐 하는겨?
음, 어제부터 심던 마늘 열심히 심고 있습니다.
음. 어.
뒤에 보면은 이렇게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다섯 줄 반을 심었어요.
꽤 많이 심네?
음, 밭이 생각보다 넓어서 올해는 마늘을 아홉 접 정도로 해야겠다 라고 이제 계획을 씌웠었지.
지금 마늘 심는 시기지?
홍산마늘.
홍산 마늘만?
어, 다른 마늘은 더 늦게 심어요.
어. 음.
시월 중순 이때, 아니면 더 늦게도 심기도 하고.
음.
이제 홍산마늘은 대부분 지역이 구월 이십일 요때부터 해갖고 시월 초 이때 다 끝나버려. 생육기간이 길어갖고 조금 일찍 심고 조금 늦게 캐고.
음.
홍산마늘은 이제 그런 좀 특성이 있더라고. 마늘을 심는 방법이 있어요.
음. 그냥 꽂으면 되는 거 아니야?
꽂으면 되지. 그냥 아주 얘기를 잘했어요.
응.
그냥 꽂으면 돼. 그런데 요 꽂는 것도 어떻게 꽂아야 하는지에 따라 갖고 마늘이 통이 이쁘고 그래야.
응. 그래?
농진청 자료에 의하면 마늘을 입안에 이렇게 옆으로 심었다, 이게 거꾸로 심었다 그러면은 마늘통이 찌그러져서 나온 띠야.
응. 음. 음.
그리고 싹도 늦게 올라오고. 그래서 이렇게 해야 마늘이 동그랗게 이쁘게 마늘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꾹 이렇게. 참 쉽죠?
응, 나도 다 그렇게 심었어.
이렇게. 응.
그 마늘 심는 깊이는 어느 정도로 심어야 돼?
어, 농촌진흥청 자료에 그것도 나와 있습니다.
다 나와 있어, 농촌진흥청에.
다 나와 있어. 그러니까 농사 교본이지.
응.
그래서 어, 얼마를 심어야 돼? 모른다. 그럼 농진청 자료를 찾아보면 나오는데 마늘의 두세 배.
그럼 엄청 깊이 심는 건데?
안 깊어. 싹 손으로 꾹 찌르면은 딱 그 정도야. 그래가지고 꾹 찔러.
그런 다음에 흙 덮어줄 거지?
음. 그래서 흙을 덮어주면은 흙이 이렇게 덮이잖아.
응.
그러면 이제 두 배도 되고 세 배도 되고 그러는 거지.
음. 그럼 그렇게 안 심으면 어떻게 돼?
심는 깊이 그 옆에 이어서 보면은 너무 깊이 심으면 이 구근, 종근, 구근, 마늘통, 마늘통이 좀 작디야.
음, 음, 음. 아, 깊이에 따라서?
어.
음, 그래?
깊이 너무 깊이 너무 깊이 심으면, 그 너무 깊이가 얼만큼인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깊이 심으면은 마늘 크기가 작고, 너무 낮게 심었다 그러면은 동해도 걸릴 수 있지만은 벌마늘이 또 생길 확률이 생긴대.
음, 그, 음, 음, 음.
그래서 적당 깊이 오 센티미터 아니면은 두세 배 이렇게.
아, 어. 심는 깊이에 따라서도 이렇게 마늘 차- 품질 차이가 이렇게 나버리네.
음. 그게 이거를 우리 피부로 못 느껴, 못, 못 느껴서 모르지, 그런 연구 자료에 의한 거니까 참고를 할 만하지.
음, 음, 음. 근데 흙이 왜 이렇게 많이 널려 있지?
이거를 내가 일부러 막 삽으로 퍼서 제껴놨지였다가
아, 왜?
다 이유가 있어. 겨울바람이 양 심하잖아. 날씨가 추워지고 바람이 세게 불어. 그러면 비닐이 펄럭펄럭거려.
음,
그리고 얘가 막 이렇게 움직여서 나중에 싹 나올 때 구멍이 움직이면 옆으로 옆으로 막 올라오고 그러잖아.
음. 아,
그래서 이 비닐이 펄럭펄럭거리지 않고 움직이지 않게 옆에도 그냥 삽으로 갖다 묻어놨지만은 비닐 흙을 눌러준 겨. 그런 이유가 있고, 또 하나는 내가 심고 나면은 흙이 쑥쑥 들어가 있잖아.
음,
여기를 이렇게 덮어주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메꿔주는 거.
음. 그래서 이 위에다가 이렇게 미리 깔아놨구나.
응, 이렇게 깔아놔. 그러면은 흙도 덮이고 펄럭펄럭거리는 것도 방지되고 그런 거지.
음,
그리고 이제 손으로 하기도 힘들잖아. 더 쉬운 방법이 있어.
음. 뭔데?
이거는 내가 그냥 꿀팁인데 내가 특별히 그냥 시청자분들 알려드리는 거예요.
음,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야.
어. 빨리 알려줘.
네! 이거요.
빗자루?
어. 이걸로 마당 쓸듯이 얘를 쓸어버리면 돼요.
응. 오.
그냥 키가 이 미터가 안 돼갖고 팔다리가 짧아. 저기가 안 닿아.
음.
허리 꼬부리야 디고 왔다 갔다 건너가야 돼. 그래서 얘를 싹 이렇게 쓸어줘.
그치. 오.
응?
어, 우리 그때 빗자루 농법으로 시금치 심듯이, 어.
응. 와, 그래서 이렇게 흙을 올려놓으면은 이렇게 편해요.
음.
응, 쓸어 다니면 돼요. 어.
그러겠네. 나중에 심으면서 손으로 흙 퍼갖고 이렇게 덮으려면 그것도 손 아프거든.
응. 그래요. 이게 마당 쓸고 돈도 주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누이 주고 매부 좋고 빗자루 얼마나 좋아.
음. 빗자루 농법이 참 여러 가지 활용도가 좋네.
응. 그래서 흙, 흙, 흙을 일부러 막 이렇게 올려놓은 게 다 그런 이유요.
음,
뭐 술술술술 막히잖아.
괜찮네.
또 이쪽도 이렇게 덮어, 이쪽 양쪽 양방이.
빗자루가 기르니까 양쪽으로 가능하구나.
음. 까꿍.
오, 다 느껴졌네.
음. 이렇게. 아주 유용이야. <laughs> 겨울에는 눈 쓸고 마땅 쓸고 하다가 밭에 이렇게 다 심고 나면은 이렇게 한 번씩 쓸어주면은 아주 양 허리도 안 아프고 좋아요.
그러네.
이렇게 해서 흙까지 덮고 나면은 마늘 파종 끝. 그 다음에는 이제는 할 게 오잖아. 이제
뭐가 와.
추위가.
<laughs>
네, 십이월 초중 이때 이제 동해 방지를 위해서 부직포를 덮어주고, 마늘 딱 지금 심고 날이 가물다 그러면 물을 한 방울 이렇게 쫙 뿌려줘.
음, 음, 음. 아, 신고 난 다음에?
음.
음, 음.
그러면은 흙과 마늘 사이에 공극까지 물이 들어가면서 싹 이제 밀착을 시켜줘 갖고 좀 이렇게 발화가 좀 더 빨리 되게, 공기가 안 들어가게 이렇게 딱 해주면 좋지.
아, 그 겨울에도 얘가 덜 얼어 죽겠네.
음, 그렇지.
음,
공기가 통하면 어는 거예요.
음.
그리고서 부직포 잘 덮어갖고 겨울을 나면 이제 또 한 해가 저무네.
<laughs>
어, 햇빛이 뜨거워. 긴팔이 잘 어울린다고 했는데.
어, 아, 근, 어, 그래, 금방 뜨거워진다, 또네.
음. 마늘 심을 계획이 있으시면은 저는 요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농진청 자료에 의해서 찾아보고 이렇게 했는데, 작년에도 그렇게 해서 특별하게 손해본 건 없어요. 연구 결과의 바탕으로 눈에 보이는 것만 믿습니다. 자, 마늘 파종을 안 하셨다면 빗자루를 이용한 마늘 파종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